다항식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가 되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된다고 합니다. 요렇게 하나를 알려줬고요. 그 다음 또 에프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육이 된다고 해요. 근데 우리가 찾고 싶은 건 뭐냐면 큐엑스, 몫이죠. 몫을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눈다면 나머지가 어떻게 되냐는 거야. 그럼 우리는 첫 번째 요만큼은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 보면 에프엑스는요. 뭐로 나눴어요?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눴고요. 이때 몫을 큐엑스라고 놓을 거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된다고 해요. 마이너스 이엑스. 됐지? 자, 그리고 두 번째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거는 똑같은 에프엑스를 뭐로 나눴어요? 얘로 나눴죠. 그럼 요거 인수분해해 보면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그때 나머지가 육이라는 얘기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는 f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육이 나오고 그 다음에 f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도 육이 나온다는 거죠. 요거는 이용할 수 있는 거야. 그쵸? 그러면 자, 내가 구하고 싶은 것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얘는 이제 큐엑스죠. 큐엑스는 몫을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눴어? 그럼 얘도 인수분해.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 여기에 이거의 몫이 있을 거 아니야? 얘는 그냥 큐원엑스라고 놓을 거고요. 나머지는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일 차식 이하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놔야겠지. 그럼 나는 요만큼을 찾고 싶은 거야. 그럼 A, B 두 개를 모르니까 식을 두 개를 만들면 되거든? 그건 누가 도와주냐면 여기 있는 에프엑스가 도와줘요. 왜냐면 얘가 큐엑스를 여기에 가지고 있거든. 그리고 에프일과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을 알아요. 그럼 얘를 정리해보면 처음에 x에다 일을 집어넣어. 그럼 요건 에프일이죠. 그럼 에프일은 여기 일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큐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여기도 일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 값이 육이 나왔대요. 그러면 우리는 요만큼을 뽑아가지고 정리하면 되죠. 자, 정리하면요. 큐일이 나옵니다. 얘는 이렇게 이항하면 팔이 되고 이로 나누면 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용할 수 있는 식 하나 나왔어요. 그 다음 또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얘는 f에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 여기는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도 이가 되고 그 다음에 q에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여기 일 들어가면 플러스 이가 되고 이 값도 마찬가지로 육이 나왔대요. 그럼 다시 우리 요만큼 정리. 이렇게 하면은 q의 마이너스 일도 나왔어요. 요거는 사가 되고 이로 나눴으니까 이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어차피 이 부분 있지. 이 큐원엑스를 품고 있는 애들은 영이 돼버릴 거야. 그러니까 뒤에 있는 것만 신경을 쓰면 되는 거죠. 자, q에다가 일 집어넣었어.
그럼 여기는 일 들어갔으니까 a 플러스 b가 남을 거고 그 값이 아까 여기서 사가 나왔다고 했지. 그러니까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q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그럼 얘는 영이죠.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될 거고 그 값은 이가 되는 거죠. 그럼 얘네들이 연립하면 되겠네요. 둘이 어떻게 더해버려. 더하면 얘가 없어지면서 이비는 육이 되고요. 자, 여기서 뭐가 나왔어요? b가 삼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럼 a는요? 둘이 더하면 사라고 했으니까 일이겠지. 그럼 내가 찾고 싶은 거는 나머지잖아. 얘를 완성해보면 얘는 뭐가 돼요? x 플러스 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의 정답, 나머지는 x 플러스 삼이 되겠습니다.